In memory of Paul Frank Cony, 유에스에이 십구, 십구 중대 U S Combat Group killed in action. 기아네.
Killed in Action, KIA.
작전 중 사망.
아, 대령이구나. 프랭크 하트만 코비 대령. 공병단. 아, 가족들이 여기다 했- 했을까? 개인인데?
여기 이렇게 써보면 이공병 여단장이 이걸 했네.
아, 이게, 이게 이엔지가 이게, 이게 엔지니어링 뭔가 보구나. 공병단이라는 게.
그런데 그러네. 음, 그걸 그렇게 약자로 쓰는 모양이다.
음. Killed in Action. 줄여서 기아.
아, 기아 이름 바꿔야 돼요.
<laughs> 음. 실제로 기아 자동차가 미국 진출할 때 이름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대문자를 못 쓰고 소문자로 써- 쓴 거, 소문자 로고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고민했지. 그리고 그 뭐지? 케이나인이라고 하잖아.
어,
케이나인이 발음 그대로 하는 그 단어가 뭐냐면 개의,
어. 아,
개와 관련된. 그래서 그 K nine soldier 그러면 그, 그 뭐라 그래?
어,
그 군사 군견 있잖아.
어.
군견 관리하는 병사를 K nine soldier라고.
K nine 솔저. 아,
그래서 케이나인도 아마 미국에 진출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출했으면 이름부터 썩 그렇게 마음에 들게 사람들한테 다가가지 못했을 거야.
어.